이거 한번 들어볼래? 옛날에 갈릴리 바다라고 있었거든. 사실 바다로 불렀지만 크기가 꽤 큰 호수야. 거긴 어부들이 많았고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도 어부 출신이 많았지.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이렇게 말했어. 우리 저쪽으로 건너가자. 그래서 제자들이 배를 띄웠지. 그날 저녁 하늘은 맑았고 바람도 잔잔했어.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았지. 그런데 갈릴리 바다는 갑자기 변덕을 부리는 걸로 유명했어. 산사이의 바람이 몰아치면 순식간에 큰 파도가 생기거든. 그날도 갑자기 바람이 불더니 파도가 배 안으로 들이치는 거야. 순식간에 하늘이 깜깜해지고 비가 쏟아지고 배가 요동치기 시작했어. 제자들은 당황했어. 왜냐면 어부 출신인 사람들도 이런 풍랑은 본 적이 없었거든. 배 안은 물이 차오르고 금방이라도 뒤집힐 것 같았지. 그런데 예수님은 뭘 하고 계셨는 줄 알아? 배 뒤쪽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신 거야. 제자들이 달려가서 예수님을 흔들었어. 선생님, 우리 죽게 됐는데 왜 아무렇지 않으세요? 그 저답한 소리에 예수님이 일어나셨어. 그리고 바람을 향해, 바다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어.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 순간 거짓말처럼 바람이 멈추고 파도가 잦아들었어. 물결이 잔잔해지고 하늘이 다시 밝아졌지. 제자들은 그걸 보고 완전히 얼어붙었어. 그리고 서로 속삭였어. 이분이 누구시길래 바람과 바다까지 순종하는 거지? 여기서 중요한 건 예수님이 풍랑을 잠재운 능력도 놀랍지만 그 전에 하신 말씀에 있어. 풍랑이 치는 한가운데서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다는 거. 그건 두려움이 아니라 완전한 평안이 있었기 때문이야. 하나님 아버지가 함께 하신다는 확신 말이야. 우리 인생도 그렇잖아? 갑자기 몰아치는 풍랑 같은 문제들이 있어. 건강, 돈, 관계, 미래, 갑자기 배가 뒤집힐 것 같은 순간이 오지. 그때 우리는 막 소리 지르고 불안해하면서 하나님을 깨우려 해. 하나님, 왜 안 도와주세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미 그 상황을 알고 계셔. 그리고 정확한 때에 한마디면 모든 걸 잠잠하게 하실 수 있어. 문제는 우리가 그 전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느냐는 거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으셨어. 왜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그 말은 풍랑이 일기 전에도 그 한가운데서도 그리고 잠잠해진 후에도 믿음은 계속 있어야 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내 인생의 폭풍이 몰아칠 때 기억해. 풍랑을 멈추게 하는 분이 바로 내 배에 타고 계시다는 걸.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걸 말이야.